오늘 우리는 아, 가정의 달 맞아서 아, 함께 아, 가정의 달 가족 찬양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아주 성황리에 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고 어, 또 꼭 지금 하는 이 찬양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며칠 전부터 준비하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 가정의 구역의 공동체에 역사하신 거죠. 아, 한 목소리로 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이미 가족 찬양제의 그 의미를 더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좋은 찬양 많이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시편 기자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라고 찬양을 하고 있어요. 이 짧은 이 시편 기자의 고백 가운데 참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왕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어떤 한 나라의 왕이 아니라 이 아, 모든 지구 우주 자체를 다스리시는 왕이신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왕이십니다. 왕이세요. 그 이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변함이 없으신 아, 신실하게 다스리고 계시는 분명한 왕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수아, 수화를 할 때에 우리 딸 수아가 아니라 그 농아인분들이 수화를 할 때에 하나님을 표현하는 그 수화가 언어가 있어요. 하나님은 제가 한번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요. 이게 지구라고 한다면 왼손을 지구라고 하고요. 이 지구를 아, 다스리시는 왕, 이것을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왼손을 지구라고 하고 어, 자연스럽게 잘해야 됩니다. 잘 보세요. 다스리시는 왕. 이렇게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이렇게 까지 말고 이렇게 <laughs> 다스리시는 왕. 아, 이게 하나님이란 뜻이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 이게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이전부터 그랬고 지금도 그러하고 앞으로도 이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줄, 왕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란 사실과 또 하나는 그분이 왕이기도 하시지만 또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이기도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왕이신데 저 청와대 멀리에 있는 그냥 나와 별 상관이 없는 그 왕, 그 아니에요. 왕이신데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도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그 이 우주를 다스리시는 그 왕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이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감사합니까? 그래서 그 왕이신 하나님께 이 모든 기독교 역사 가운데, 성경 역사 가운데 보게 되면 숱하게 왕의 그 자녀들이, 그 왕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도 바울도 또 아, 기독교 역사 가운데 보면 폴리갑도 어거스틴도 하여튼 그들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찬양을 받으시고 기뻐하셨어요. 영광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동일하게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왕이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도 하신데, 나의 하나님이기도 하신데 과연 나는 그 하나님께 어떤 찬양과 영광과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있는가를 우리가 오늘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삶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그들의 삶 전체를 드렸는데, 나도 지금 우리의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면 나는 과연 그 하나님께 무엇으로 무엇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무엇으로 찬양을 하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돌아보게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부끄러워요. 이 상태에서 끝나면 되지 않아요. 부끄럽습니까? 뭔가 드린 것이 없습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드리면 됩니다. 지금부터 오전에 제가 영광이 무엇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내 삶에 반영해내는 삶, 비춰주는 삶, 나를 통해서 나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붙들어주신 분이 누구신지 분명히 보여주는 삶, 최원철을 보면 하나님이 보인다 라고 이야기 들을 수 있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바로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내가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면 감히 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면 나의 삶을 통해서도 분명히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서 반영해내는 삶, 비춰주는 삶을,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그것이 영광 돌리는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이 시편 말씀은요, 찬양으로도 나와 있어요. 찬양으로, 여러분 혹시 찬양 아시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가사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주를 높이는 삶. 베드로도 바울도 여러 가지 성경의 위대한 위인들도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높여드린 것처럼 하나님 나의 왕이시라면 내가 주님을 높여드려야 된다. 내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정말로 높여드리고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반영해내는, 하나님을 비추어내는 그런 영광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높여드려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성경의 위인들이, 역사 속의 위인들이 그들의 삶을 다하여 하나님을 높여드렸던 것처럼 나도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반영해내고 비추어내고 보여줄 수 있는 영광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연약하여서라고 합리화 뒤에 숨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바로 지금부터라도 내 삶을 비추시는, 내 삶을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반영해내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대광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함으로 일부 예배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케 하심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찬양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